이게 몇 센티미터라고? 다시, 다시. 자, 작은 거, 작은 거. 작은 게,
상태 사십 넘어.
어. 이게 다, 이게 다 접목 아니라 다 삽목이라는 얘기 아니야. 삽목. 전부 다 삽목. 딱 봐도 이제 뿌리만 봐도, 뿌리 근처만 봐도 다 삽목. 이 몇 개가 이제 점, 아, 이건 접목이구나. 이건 접목, 이 접목인가? 이, 어디 보자. 이건 접목, 이건 삽목. 섞여 있긴 한데, 확실히 이제 빵, 빵이 큰 거는 확실히 이제 삽목. 예? 야, 아주 그냥. 그렇지. 아주 이거 빵 좋은 거 사시면 거의 다 삽목이고, 이게 빵 딱 봐도, 아, 빵이 좋다. 그러면 이제 딱 보면 이제 삽목, 삽목, 삽목. 좀 빵이 좀 부실하다. 빵이 좀 이렇게, 어, 좀 부실해 보인다. 그러면 이제 밑에 딱 보시면 이제 뭐 접목 티가 이렇게 나죠. 이게 좀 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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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굵은 티가 나죠. 굵은 티가. 아마 땅을 파보면 뭐 확실하겠는데 그렇게 가까이 할 필요 없고, 이게 일 미터 삼십인데 이제 섞여 있다고 생각하시고, 나머지 요런 애들, 요런 애들은 그냥 백 퍼센트 다 삽목으로. 예.
거의, 거의 심어놓은 거야.
예, 땅에 심은 건 거의 다 삽목.
이쪽에 한번 더 한번
어.
저쪽에서 할 수가 있는데.
거의 이 정도 크기. 어. 야, 빛깔이 아주. 아, 이 블루아이스가 확실히, 아, 보는 맛은 있어. 블루아이스가. <laughs> 이거 노란,
여기, 여기, 이거는 틀리잖아요?
응.
빠진 거, 여기 보충해 놓은 거야.
아, 다른 나무?
얘,
아, 파, 아, 파, 이거 팔아가지고 이제 나머지 자리, 자리 빈 거?
삽목한다고 사람들이 열 개를 사갔는데, 다 이 보충해 놓은 거야.
아, 삽목 간다고?
이것도 거의 일 미터.
근데 확실히 빛깔이 이게 낫네. 이게 낫네.
몇 개월만 지나면은 이거는 거의 이제 일 미터, 한 일 미터 이십, 삼십 갈 거예요. 거의 이십 거예요.